반갑습니다. 저는 1516교회 이상준 목사입니다. 네, 제가 2년 전에 분당 정자동에 1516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개척한 교회에 새가족반 교재로 사용하고자 책을 만들게 됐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중3 때 회심 체험을 한 이후로 전도를 정말 열심히 했더라고요. 특히 목회자가 된 이후에는 타종교인, 또 무신론자, 미신자, 초신자 이런 분들과 대화를 참 많이 나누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내용들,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 이 책에 담게 되었습니다. 네, 이 교재로 처음 성경 공부를 한 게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 있을 때였어요. 그 당시에 이제 이성미 집사님이셨는데 저희 교회 열심히 나오셨고 전도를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12명의 초신자, 그리고 미신자, 아줌마 성경 공부를 <laughs> 했습니다. 그분들이 성경 공부를 하고 다 세례를 받게 됐어요. 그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은 끝까지 두 분이 받아들이질 않았는데 한 분은 하나님께서 정말 급하셨는지 그 자매님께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 가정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체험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영접하셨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한 분은 이성미 집사님이 너무나 섬김의 삶을 열심히 사니까 자신은 기독교인이 되면 그렇게 살 자신이 없다. 그런데 나도 그렇게 살아보겠다. 그래서 이 좋으신 예수님 받아들이겠다고 간증문 쓰고 감격적으로 예수님 영접했던 기억이 납니다. 새신자가 묻다 이 책은 특별히 성인들을 위한 새가족반 교재로 만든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청소년, 청년들에게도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 따라서 교회를 나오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나 과학적으로 볼 때 하나님 존재한다는 거 못 믿겠어. 나는 오늘부터 무신론자야. 난 이제 교회 안 나갈 거야. 이렇게 자녀들이 선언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교인들에게는 그런 학생, 그런 자녀가 있으면 꼭 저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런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15년 전까지는 대학 청년 무신론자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한 10여 년 전부터는 중고등학생 무신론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4, 5년 전부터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무신론자를 만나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뭘 안다고 무신론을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또 성경적으로 잘 설명해주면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무신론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무신론자 95%가 그 자리에서 무신론을 포기하고 성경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서 진지한 마음을 갖게 되었던 것, 그런 내용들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네, 제가 무신론자들을 정말 많이 만났는데 한 2년 전에 한 카페 사장님께서 남편의 신앙을 위해서 좀 만나달라. 만나서 남편분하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보니까 이 집의 진짜 문제는 아들이었어요. 아들이 신앙이 있었다가 인생이 어려워지면서 방에서 두문불출 2년 동안 안 나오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다른 일정을 다 폐하고 아들하고 만났는데 무려 3시간 동안 이 아들이 제가 들어본 모든 공격적인 질문을 3시간 동안 쏟아부었어요. 그런데 저도 놀란 것이 제가 그날 그 오랜 시간 동안 무신론자들 또 반기독교적인 분들의 질문에 답변을 하다 보니까 3시간 모든 질문에 다 답변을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청년이 내가 정말 수많은 목사들에게 질문해 봤지만 이렇게 답변을 다 해주는 사람 처음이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죠. 또 제가 최근에 기억에 나는 분은 런던에 집회를 갔을 때였습니다. 정말 많은 집회가 의미가 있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그 사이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을 만난 거였어요. 이 친구가 학교의 인도 친구들, 힌두교도죠. 그리고 이슬람권 친구들, 이 사람들은 알라를 믿잖아요. 그러니까 타종교를 믿는 친구들 이렇게 많은데 왜 하나님만 믿어야 되냐? 난 이제 더 이상 교회 나가기 싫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저녁에 2시간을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집에 돌아가서 엄마에게 딱 두 가지를 얘기했답니다. 첫 번째는 목사님이 나의 모든 질문에 챗GPT처럼 대답을 해줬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고.
네, 제가 이제 교회 목회를 하다 보니까 교회는 나오시는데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냥 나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고, 그리고 또 세상에 안 믿는 분들도 그냥 non-Christian, 불신자가 아니라 아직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이 좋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믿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 그래서 옛 크리스찬이라는 의미에서 미신론자라고 부릅니다. 저는 이것이 좀 더 선교적이고 전도적인 마인드와 관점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분들도 주님 만나면요, 반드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의 마음, 그런 관점이 있어야만 지식과 지혜도 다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전에는 전도하기 참 쉬웠던 것 같아요. 한국교회 부흥기에는 총동원주일이라든지 전도 집회, 또 사영리 들고 길거리만 나가도 전도가 잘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정말 복음이 필요한 분들에게 우리가 직접 찾아가야 되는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팬데믹 기간에 사회적 거리두기, 8인 제한, 6인 제한, 4인 제한 이런 시간이 있었죠. 저는 그때 그 제한 숫자만큼 만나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정말 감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이제는 목회자들이 설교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에 열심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1516교회 부교역자들은 전도 소그룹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책의 내용을 보시고 아니, 불신자들이 이런 교리적인 어려운 내용을 좋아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정리하고 <laughs> 저 자신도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교리는 지루해합니다. 그런데 진리는 너무너무 알고 싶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고, 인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교회와 성경, 성령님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이들에게 잘 설명해 주다 보니까, 정리를 하다 보니까 교리적인 7개 챕터로 나눠졌을 뿐입니다. 네, 제가 평소에 이제 목회하면서 설교하는 것이 저에게는 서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방향으로 메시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정말 이 본문에서 궁금해하는 것이 뭘까, 삶에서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소통하고 답변하는 설교를 하는 것이 저에게 이 책을 쓰는데 큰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신자들 또 불신자들, 타종교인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것도 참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질문이 있어야 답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성경 통독 사역하는 거, 이게 세 번째로 또 도움이 되었는데, 항상 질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모든 질문은 좋은 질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조건 믿어라가 아니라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제가 기독교 서적들을 번역한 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기독교 변증, 종교 간의 대화, 이런 분야에 관심을 갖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 책을 쓰는데 지금까지 중요한 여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은 책 제목이 새신자가 묻다이기 때문에 새신자가 꼭 보셔야 될 책입니다. 그러면 입문서로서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나 저는 기신자에게도 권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존 신자들도 맞아, 이런 내용이었지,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직 신앙이 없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내가 어떻게 전해야 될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충분히 필요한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요즘은 우리 청소년, 청년 자녀들이 질문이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시면 좋겠고, 또 자녀들에게 내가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조건 믿어라가 아니라 합리적으로 설명해주고 싶은 그런 부모님들에게 꼭 일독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새가족 교재로도 여러분의 스몰 그룹, 여러분의 교회에서 많이 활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신자가 묻다, 여러분도 물을 수 있다. <laughs> 여러분 많은 질문 이 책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질문이 해소되는 행복한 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